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, 자랑스러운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, 이월 이십육일은 권선동 지역구인 강원도 강릉시에서 권선동부터 소탕하기 위해서 태극기 집회 백십 차 정식 태극기 집회를 갖습니다. 여러분, 이 집회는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께서 직접 주관하시고 주최하시는 집회인 만큼 대한민국 애국국민 여러분 모두 이월 이십육일 강원도 강릉에 집합해서 오월, 삼월 일일, 삼월 일일 태극기 집회 전초전이 되도록 해 주십시오. 반드시 권선동부터 소탕해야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살아나고 대한애국당이 조원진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셨습니다. 바로 권선동은 지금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역적질하면서도 지금 거리를 활개하고 있는 그 모습을 여러분 가슴 아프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반드시 이월 이십육일은 여러분들 힘으로 권선동부터 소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저희 강원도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들은 전국 애국 시민들이 이월 이십육일 강릉에 다 집합해 줄 것을 강경히 호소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이 오셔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실 것을 믿으면서 여러분을 환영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오십시오.